우리가 근데 가기 전에 이렇게 그냥 가면 좀 우리 뭐 좀 뭐 만들어야 되지 않아요? 뭐 이런 거? 뭐 좀 인사?
아, 우리 맨날 저거 하니까.
어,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뭐랄까, 자 그냥 갈게요 막 이거 하면 좀 힘이 빠지니까 우리 집사부일체만의 뭔가 뭐
내가 이번에 지난주에 내가 부모님하고 여행을 갔다 왔거든.
네.
근데 그 지역에서 사람들이 다 인사를 할 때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고.
어떻게요?
뭐 어떻게 뭐 모션이 있는 거예요?
모션이 있는 거야.
어,
일어나서 한번 보여주세요.
그래. 그러니까 간단해. 굉장히 간단해. 이렇게 딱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. 굉장히 간단해.
아, 모으고 이렇게?
그거 그 사와디캅
이거 저기 뭐야? 이거 너무 너무 종교적인 영향.
나는 나는 아니 나는 일어서서 뭐 다리 좀 쓰는 줄 알고 막, 막 이런 거라 하 막 이런 거 하는 줄 알았는데. 자, 막 뭐 좀 이런 게
그러니까 뭔가 약간 그러니까 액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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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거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점프 뛰면서 이렇게 가까이 집사부일체
어, 아니면 이거 집, 집 모양 집 모양 이걸로 할까요?
맞춰봐, 맞춰봐봐.
집 모양?
아 집사부일체 이렇게 채를 좀 약간
까지 할까 이거?
다 같이 해볼게. 형이 한번 보여줘봐 먼저 일단.
집사부일체 최대한 높게 높이 뛰어야 돼.
오늘 하고 안 할 것 같아요.
한 명씩 볼게요.
사부님 만나자마자 이걸 해야 되는 거잖아요.
어.
너무 창피할 것 같아.
<laughs> 네, 해야 돼. 해야 돼. 네, 이렇게 해서 좀 임팩트 심어줘야 돼, 또.
그냥 집사부일 채 이렇게 이렇게.
오케이.
어때? 어때? 지분 했잖아 지금. 그러니까 이게 정면으로 하면 너무 이상하니까 한쪽으로 가는 거야.
저거 저건 진짜 이상해.
한쪽으로.
저거 도수체조나. 형 도수체조. 하나, 둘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또 군대 얘기한다.
아니야 이게 이렇게 뻗고 이렇게 뻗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뻗어야지.
아,
이게 너무
집 모양으로.
그렇지.
일단은 점프 뛰는 거 한 번씩 보고.
아니야 아니야 점프는 안 돼.
아, 아, 일단 일단 보고 그다음에 돌아갈게요.
해볼게, 해볼게. 해볼게, 알았어.
일단은.
제가 한번 보고 좀 느낌이 다를 수 있으니까.
어.
자, 사모님 집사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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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으면 어떡해.
벌써 웃겨 이거.
아니,
아니 형 이게 너무 창피해. 이게 너무 창피해. 그러니까 이거까지 다 할 수 있겠는데 이게 너무 창피해.
넷이서 넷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.
이게 개인하고 넷이서 하는 거랑 좀 다를 수 있으니까 한번 자, 어, 사모님 또, 어 사모님, 사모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작.
집사부일체 집사부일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로.
이걸로 할까? 일단 해보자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하고 일단 하고
일단 하고 사모님 반응을 보고 이게 안 좋다 그러면 또 바꾸고 수정을 하자고.
아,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.
자, 일단 사모님 만나러 가자.
자, 조금 더 떠봐요 한번. 아니 이 형이 내가 봤는데 계속 낮게 뛰어.
<laughs>